안녕하세요, 서대리입니다. 성공적인 투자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보편적이고 유명한 방법은 아마 장기 투자일 것입니다. 투자의 성공 여부는 얼마나 오랫동안 세상의 비관론을 무시할 수 있는지에 달렸다. 주식시장은 인내심 없는 사람의 돈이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 흘러가는 곳이다. 일관성과 인내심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 참으면 참을수록 본이라는 놈은 더더욱 당신 편이 될 것이다. 일단 우량주 몇 종목을 산 다음 수면제를 먹고 몇 년 동안 푹 자라 라는 투자 대가들의 명언을 자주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장기 투자를 단순히 원하는 만큼 돈을 투자하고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는 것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럼 벌써 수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었겠죠. 유명한 장기 투자 짤처럼 중간중간 엄청난 고통이 몰려오고 그때를 묵묵히 견뎌야 값진 수익을 얻을 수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주가가 반토막 나더라도 기다릴 수 있는 인내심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투자하시는 S&P500 ETF인 스파이 차트를 보면 역시 주식은 장기 투자야 라는 생각이 듭니다. 중간중간 굴곡이 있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우상향하는 모습이고 수익률도 괜찮기 때문이죠. 하지만 고점 대비 하락률 차트로 보면 주식 투자의 무서움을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스파이는 2000년대 초 닷컴 버블과 2009년 금융위기로 인해 10년 넘게 고점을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주가는 고점 대비 40% 하락이 기본이고 반토막 나기도 했죠. 이렇게 보면 2020년 3월과 역대급 하락장이라고 했던 2022년은 귀여운 수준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런 고통의 시간을 이겨내면 매력적인 수익률을 얻게 되죠. 스파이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현재 시총 1위인 애플도 50% 하락은 기본이고 25% 하락도 기념일처럼 주기적으로 일어납니다. 하지만 투자를 쭉 했다면 1995년부터 지금까지 애플 수익률은 43,000%가 넘습니다. 1,000만 원만 투자했어도 43억 원이 되는 기적이죠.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테슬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고점 대비 40% 하락은 일상처럼 자주 있기 때문에 테슬라 투자자라면 늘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하죠. 하지만 고통을 참고 버틴 투자자에게 테슬라는 12,000% 넘는 수익률을 선물했습니다. 참고로 내가 투자하는 종목에 MDD 차트를 쉽게 그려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서대리가 만든 구글 시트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 영상에서 구글 시트 링크와 이용 방법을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미칠 듯한 주가 변동성에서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장기 투자를 할 수 있을까요? 투자의 정답은 없지만 4년 넘게 흔들리지 않고 월적립 매수를 이어오고 있는 서대리의 방법은 심플합니다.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부정적인 생각을 멀리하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투자는 긍정적인 생각이 더 커야 할 수 있습니다. 투자를 통해 돈을 벌려면 미래는 지금보다 더욱 좋아지고 발전해야 하는데, 부정적인 생각이 강하다면 반대의 상황을 가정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한국은 인구가 빠른 속도로 감소하여 미래가 어둡다는 생각과 현재 미국 부채 한도가 너무 크고 패권도 잃어가는 모습만 머릿속에 맴돌게 되면 당연히 한국 부동산과 미국 주식에 투자할 수 없습니다. 투자하더라도 불안할 수밖에 없죠. 물론 투자에 대한 결과는 시간이 지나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래의 한국 부동산과 S&P500, 나스닥이 계속 떨어질 수도 있죠. 하지만 투자에 있어 가장 비싼 네 단어는 이번엔 다르다 라는 존 템플턴의 말처럼 누구나 인정했던 좋은 자산들은 결과적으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예전부터 한국 경제 성장률은 떨어지고 있었고 제가 대학생이었던 2008년부터 지금까지 취업은 항상 힘들었으며 인구 감소 얘기도 옛날부터 나왔습니다. 미국의 패권도 중국에 뺏긴다는 얘기도 늘 있었죠. 하지만 긍정적인 미래를 생각하고 기다린 사람들은 수익이라는 큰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부정적인 생각을 멀리하려고 노력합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바이러스처럼 퍼져 투자뿐만 아니라 삶의 다른 부분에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루 24시간 중 가장 많이 사용하는 스마트폰에서 부정적인 생각을 접하지 않기 위해 가장 먼저 블라인드라는 앱을 삭제했습니다. 블라인드는 직장인들끼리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고 직장 문화를 개선시켜주는 매우 좋은 앱이지만 아무래도 주제가 주제다 보니 긍정적인 이야기보다는 부정적인 이야기가 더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건설적인 이야기도 많지만 어느 순간부터 이래서 안 된다, 나도 월급 그만큼 받으면 할 수 있다, 해도 소용없어요 등등 보고 있으면 저의 에너지와 의욕을 뺏어가는 글들이 너무 많아졌습니다. 마치 에너지 뱀파이어처럼 말이죠. 그래서 저는 2020년부터 아예 블라인드 앱을 삭제하고 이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긍정 에너지를 삶의 여러 부분에서 더욱 잘 적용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2020년 3월과 2022년 하락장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투자를 쭉 유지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되었죠. 아마 부정적인 생각들을 계속 접했다면 저 역시 시장의 큰 하락 때 버티지 못하고 떠났을 겁니다. 투자 외에도 미래를 계획하거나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면서 작지만 조금씩 발전하는 기분도 들어 삶 전체에 시너지 효과가 생깁니다. 서대리가 4년 넘게 월적립 매수를 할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은 시장 정보에서 멀어지는 것입니다. 요즘은 정말 많은 정보와 자료가 미친 듯이 쏟아지는 세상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정보를 많이 얻는다 해도 이는 투자 수익률과 정비례하지 않습니다. 늘 이야기하지만 억대 연봉을 받고 고급 자료들이 넘치는 월가 펀드 매니저들도 상당수가 S&P 500을 이기지 못하죠. 투자 레전드인 워런 버핏은 월스트리트가 아닌 오마하에 있습니다. 뉴욕 월스트리트에서 오마하까지 비행기로 4시간, 자동차로는 18시간이나 걸릴 만큼 멀리 떨어져 있죠. 그런데도 워런 버핏이 월가에 있는 그 어떤 사람들보다 위대한 투자자가 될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일까요? 기본적으로 워런 버핏의 능력이 압도적인 것도 있겠지만 저는 워런 버핏이 수많은 정보인 시장 소음으로부터 떨어져 있다는 점도 절대 무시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워런 버핏은 오마하의 장점으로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오마하는 살기 좋은 곳이다. 여기선 생각을 할 수 있다. 즉, 시장에 대해 더 잘 생각할 수 있고 쓸데없이 많은 이야기를 듣지 않아도 된다. 그리고 그냥 앉아서 책상 위에 있는 주식을 보면 된다. 여기선 많은 것들에 대해 생각할 수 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월스트리트 같은 곳에서 들리는 온갖 잡음과 소음을 듣지 않아도 된다. 몇 년 동안 일해봤지만 그곳에선 사람들이 10초마다 등장해서 내게 속삭여댔고 나는 과도하게 자극을 받았다. 1년에 단 하나의 좋은 아이디어만 있으면 충분하다. 오마하는 그런 아이디어를 얻기에 좋은 장소다. 그래서 서대리 역시 너무 많은 정보에 노출되는 것을 피하려고 노력합니다. 수많은 정보들에 현혹되지 않기 위해서 말이죠. 이 관점에서 서대리는 오랫동안 이용했던 시킹알파와 인베스팅닷컴 앱도 지워버렸습니다. 둘 다 투자 관련 정보를 얻기 매우 훌륭한 앱이지만 너무 많은 뉴스와 관련 정보들이 시도 때도 없이 전달되기 때문이죠. 진짜 궁금한 정보가 있다면 노트북으로 직접 찾아보면 됩니다. 이처럼 수많은 정보를 차단하게 되니 오히려 투자한 종목에 대한 믿음이 견고해졌고 그 시간을 부업이나 취미, 독서 등 더욱 건설적인 행동으로 하루를 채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투자 수익과 수입 모두 발전하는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지금까지 성공적인 장기 투자를 위해 스마트폰에서 삭제한 앱들을 이야기해봤는데 반대로 도움되는 앱도 하나 소개해볼까 합니다. 저는 거의 2년 가까이 계속 이용하고 있는 앱인데요. 바로 오디오북인 윌라입니다. 윌라 오디오북은 이전에 몇 번 채널을 통해 소개했던 적이 있는데 이번에 구독자님들을 위한 한 달 무료 쿠폰이 다시 나와 한 번 더 공유드리게 되었습니다. 독서가 좋다는 사실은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작가들의 몇십 년치 경험과 지혜를 책 한 권으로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서대리 역시 지금의 투자 가치관과 방법, 사고방식 등을 훌륭한 책을 통해 접했고 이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투자로 성공한 분들의 경험을 책으로 읽고 장기 투자에 대한 믿음을 계속 키워가는 것이죠. 하지만 바쁜 현대인들에게 현실적인 문제는 책을 읽을 시간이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저 역시 독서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지만 퇴근하고 집에 와서 자기 전에 책을 읽어볼만 하면 벌써 12시가 넘고 막상 읽더라도 피곤해서 금방 잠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독서 시간을 확보할 수 있을까 고민하던 중에 2년 전 오디오북 서비스를 소개받아 이용해보고 그대로 쭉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주로 출근 시간에 오디오북을 이용하는데 하루에 20분씩만 매일 들어도 한 달이면 최소 책 한 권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침부터 책을 읽었다는 심리적 만족감은 하루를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다는 장점이 되기도 합니다. 특히 저는 시장이 공포로 뒤덮인 상황이나 투자에 대한 믿음이 흔들릴 때면 오디오북으로 제 자신을 세뇌시킵니다. 베스트셀러인 돈의 심리학이나 부의 인문학의 특정 파트를 집에서 계속 틀어놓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 대가들의 사고방식이 무의식 중에 뇌에 각인되어 행동 역시 변하게 됩니다. 다만 이 타이밍에 이런 궁금증이 드실 겁니다. 참 좋은 서비스라는 것은 알겠는데 유료 아닌가요? 라는 의문이죠. 물론 윌라 오디오북은 넷플릭스를 구독하는 것처럼 기본적으로는 유료입니다. 하지만 서대리 채널 구독자님들이라면 1개월 무료와 3개월 50% 할인 혜택을 받고 윌라 오디오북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애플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윌라 오디오북 앱을 다운받아 회원가입하시고 쿠폰 등록란에 서대리를 입력하시면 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가입해도 자동으로 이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으니 편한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결정적으로 의무 가입 기간 없이 언제든지 해지 가능하기 때문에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달 무료 혜택만 받고 해지해도 아무 불이익이 없는 만큼 출퇴근 시간이나 자투리 시간을 독서로 채워보고 이용 여부를 결정하시면 됩니다. 근데 아마 이용하시다 보면 저처럼 계속 듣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서대리가 4년 넘게 흔들리지 않고 월적립 매수를 했고 앞으로도 쭉 이어나가기 위해 삭제한 앱들과 이용하고 있는 앱을 소개해봤습니다. 물론 투자에 정답이 없다는 말처럼 개인의 투자 성향이나 자금 상황 등에 따라 해결책이 달라질 수 있지만 서대리와 비슷한 방식으로 장기 투자나 월적립 매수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런 방법도 있구나 정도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이 구독자님들의 자본주의 라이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대리였습니다.